안녕하세요. 홍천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여기도 다 크로바가 있었는데요. 다 캐고요. 여기다 이제 봉숭아 좀 심으려고 합니다. 요즘 봉숭아가 좀 제법 컸어요. 그래서 옮겨 심으면 잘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다 맸는데요. 이렇게 비비추도 아주 예쁘게 조금 있으면 꽃을 피겠습니다. 돌단풍도 많이 자라 있고요. 여기에는 아이리스 붓꽃이 아주 풍성해졌습니다. 이제 어린 이렇게 새싹이 올라와서 아주 풍성해지고 예뻐졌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거 두메부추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두메부추 꽃하고 여기 눈잎 주름꽃 있죠? 이렇게 풀을 다 매줬습니다. 눈잎 주름꽃하고 무늬 비비추 이런 식으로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풀이 너무너무 많은데요. 지금 풀 매다가 영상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예, 한번 싹 매야 될 것 같아요. 며칠 사이 이렇게 풀이 많이 이렇게 나와버렸네요. 그래서 요즘은 낮달맞이도 굉장히 예쁘게 꽃을 피웠는데요. 또 위에 보니까 이렇게 찔레장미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웠습니다. 찔레장미 너무너무 예뻐요. 화사하니. 엄청 아주 풍성해졌습니다. 이제 이 소나무 뒤쪽으로는 약간 진한 찔레장미고, 여기 찔레장미는 약간 연한 찔레장미입니다. 엄청 풍성해졌습니다. 여기 아주 진한 이것도 찔레장미인데요. 어마어마하게 번식을 크게 했는데요. 꽃이 피면 아주 멋있겠어요. 이게 더 좀 늦게 피네요. 연한 찔레장미보다. 이건 아직 이렇게 머물렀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마무시하게 아주 꽃이 많이 머물렀습니다.
이렇게 무리 지어서 이렇게 피니까 아주 정말 예쁘네요. 이것도 월동이 되더라고요. 여기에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른 거는 다 없어지고 미니 달맞이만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 매발톱이 씨앗이 엄청 이렇게 머물었네요. 매발톱 씨앗입니다. 뿌려놓으면 다 이건 나거든요. 매발톱 하나에서 어마어마하게 씨가 이렇게 나는데요. 그죠? 앞으로 이렇게 뿌려놔야 되겠어요. 차이브도 많이 컸네요. 한 포트 사다 심어놨는데 올 봄에 아주 많이 자랐습니다. 지금 여기 풀을 다 전체적으로 한번 매야 됩니다. 이렇게 풀을 매야 되는데 지금 순서대로 앞에서부터 매고 있거든요. 이렇게 차이브 이렇게 한 포트 사다 심어놨는데 아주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여기 있는 바이솔도 아주 많이 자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풀을 뽑아줘야지 또 풀이 아주 너무 많이 나요. 요즘은 이제 조금 있으면 장마 좀 더 하겠죠. 그러려니 하면서 그냥 매주고 관리해주고 그럽니다. 이상하게 이쪽에는 또 바이솔이 다 죽어버렸네. 이상하게 한쪽만 이렇게 옮겨 심어줘. 이거에서 떼가지고 표시도 안 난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딱 해주면 거기서 자랍니다. 흙이 이렇게 부드러워가지고 이렇게 캐가지고 이렇게 심어놓으면 이렇게 금방 번식을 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뿌리가 너무 길면 이렇게 좀 잘라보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땅에 뿌리만 닿으면은 이거 뿌리 내려서 잘 삽니다. 이상하게 한쪽이 다 없어져 버렸네요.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어요.
너무 배기 자라가지고 이 바이솔이 이거 보세요. 이렇게 빽빽이 자랐어요. 이제 이렇게 이런 거 옮겨 심어주면 이제 또 풍성하게 예쁘게 자라요. 이렇게 표시도 안 납니다. 이거 좀 이렇게 해주면 이런 식으로 심어주고, 이게 풀매다가 뭐가 이상 있으면 또 그거 손봐주고, 또 다른 거 하다 또 뭐가 이상 있으면 또 그거 손봐주고 하다 보면은 하루가 금방 가고 또 이렇게 또 재밌어요. 이런 식으로 길러가면은 늘어나는 재미, 또 하나씩 심어가는 재미, 예, 재밌어요. 어쨌든 간에 예, 풀이 난 대로 그냥 매면 맨 대로 그냥 그렇게 하면 되니까 그냥 크게 걱정 안 하고 그냥 삽니다. 이렇게 빈자리는 이런 거 보기 싫은 거 이렇게 빼버리고, 이런 거 하나 뽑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놓주기만 해도 잘 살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놔도 돼. 이렇게 해봤으면 또 좀 이렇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심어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딱 찼어요. 이제 좋습니다. 예, 딱 찼어요. 이제. 아이고, 치마 호랑이 발톱 바이솔인데 아주 예쁘게 아주 잘 성장했습니다. 이쪽에는 무늬 둥글레인데 색상이 참 예뻐요. 그래서 이쪽으로 옮겨 심어놨더니 잘 자랐습니다. 그 야로우가 예전에는 엄청 많았거든요. 야로우 꽃이. 야로우가 잘 살았었는데 이것도 한 곳에서 이렇게 오래 못 살더라고요. 옮겨 다니면서 사는 것 같아요. 많이 없어지면서 또 씨앗이 또 떨어진가 봐요. 그래서 또 거기에서 또 이렇게 싹이 올라오면 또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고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 나 있습니다. 예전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았는데요. 그것도 해거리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많이 나고 어쩔 때는 또 없어지고, 그래도 다 없어지진 않고 이렇게 항상 꽃을 보여줍니다. 도리야, 거기 올라갔어?
소리, 엄마 봐봐. <laughs> 땅만 쳐다보고 있어. 해양목 중간에가 있으면서 좌우로 낯달맞이하고 끈끈이 대꽃나무하고 꽃이 폈는데요. 끈끈이 대나물이라 그러죠. 이렇게 아주 요즘 정말 산뜻하니 꽃이 많이 피어서 예쁩니다. 정원이. 아주 매일 보고 있어도 새로운 꽃이 이렇게 피어주면서 예쁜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 수레국화하고 샤스타 데이지하고 같이 이렇게 정말 수레국화 예쁘죠? 보라색 수레국화 이렇게 같이 조합이 돼서 요즘 참 예쁩니다. 정원이. 삼색 조팝나무가 이렇게 꽃꽂이에서 여기저기 심어놨는데 성장이 빨라요. 금방 풍성해지고 그럽니다. 삼색 조팝나무. 야로우 꽃하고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올해도 이렇게 다리가 많이 열었어요. 왕다리인데요. 이렇게 풍성하니 군데군데 보니까 왕다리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올해는 좀 제법 많이 달렸네요. 이렇게. 예. 왕다리입니다. 예, 조금 아주 왕다리에게 잘 자라죠. 이렇게 왕다리입니다.